유방암 환자셨는데 폐전이, 뼈전이, 뇌전이가 있으셨어요. 이게 피부전이가 생긴 거예요. 그날부터 암이 막 온몸으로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몸이 새까맣게 변하거든요, 이게. 그러면서 결국엔 돌아가셨는데, 이렇게 전이가 되면은 각 장기의 기능을 못할 뿐더러 인접 장기까지 뚫고 들어가서 출혈이 생긴다든지 사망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암 환자분들이 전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제일 안타까운 환자 중에 한 분이 어떤 분이냐면 유방암 환자셨는데, 맨 처음에 저희 병원에 이천이십 년에 오실 때 이미 유방암이 폐전이, 뼈전이, 뇌전이가 있으셨어요. 근데 오 년 정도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셨는데 이게 피부전이가 생긴 거예요. 근데 피부전이를 조직검사를 했는데 그날부터 암이 막 온몸으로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옆으로. 사실은 피부전이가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피부전이는 지금 치료가 잘 안 돼요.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몸이 새까맣게 변하거든요. 이게 암으로 뒤덮이면서 등까지 다 새까매지고 그러면서 결국엔 돌아가셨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사연이죠. 암이 전이된다는 거는 특정 장기에서 이 장기랑 별로 관련이 없는데 멀리 가는 거죠. 그래서 유방암이 폐전이 되거나 유방암이 뼈전이 되거나 위암이 난소로 전이되는 경우도 있죠. 암덩이가 있으면은 거기 이제 혈관들이 있단 말이에요. 암덩이도 이제 영양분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신생혈관을 많이 만드는데 이런 혈관을 통해서 암덩이가 떠다닐 수가 있어요. 그럼 이가 온몸을 떠다니다가 어딘가 붙은 거죠. 어딘가 붙어서 거기서 혈관을 뚫고 들어가가지고 조직에 안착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전인 거고, 이렇게 전이가 있으면 우리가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이렇게 할 때 사기라고 부르는 거죠. 기수를. 삼 기는 그 주변만 가 있는 경우, 뭐 림프를 탔다든지 이런 경우가 이제 삼 기고, 일 기, 이 기는 그 장기에만 국한돼 있는 경우예요. 일 기는 보통 크기가 작은 경우를 얘기하고, 이 기는 보통 뭐 이 센티미터 이상이라든지 좀 더 크면은 이제 이 기라고 얘기하고, 이제 삼 기는 주변에 림프나 혈관을 탄 경우를 얘기하고, 이제 사 기는 아예 다른 장기로 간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특히 이제 사 기 이 전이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생존율을 많이 낮추는 게 복막전이하고 뼈전이 정도거든요. 이 전이가 또 한 장기로만 가는 게 아니고 여러 장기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뭐 유방암 환자인데 폐전이도 있고 뇌전이도 있고 뼈전이도 있고 뭐 피부전이도 있고 뭐 이런 분도 있으시거든요. 그렇게 전이가 여러 군데가 되면은 암의 기세가 이제 너무 센 거죠. 제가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하는데 거기서 암 해봐야 몇백 그램일 거 아니에요. 일 센티미터가 있다 이러면. 그런데 이게 막 여기저기로 가 있다. 그럼 기세가 엄청 세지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면역계가 부담을 엄청나게 갖는 거죠. 이 얘네들을 컨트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제 면역도 떨어지게 되는 거고, 그러면 뭐 감기나 이런 거에 왔을 때도 대응을 잘 못하게 되는 거고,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암 환자들은 암 때문에 돌아가시기도 하지만 면역 저하 때문에 감염성 질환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돌아가시거든요. 전이가 된다는 거는 그런 면역 저하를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거기 때문에 사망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하시는 거고요. 사기라고 하면은 치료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져요. 수술이 불가능해지고, 요즘은 수술을 그래도 옛날보다는 사기임에도 수술을 많이 시도를 하는 편이에요. 수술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은 암덩이는 세 겹으로 돼 있거든요. 바깥쪽에 보호막 같은 종양 미세환경이 있고, 정가운데 부분에 줄기암이 많이 몰려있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기암들이 있잖아요. 근데 수술을 하면은 줄기암을 다 떼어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수술을 못하게 되면 이게 계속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대학병원에서 하는 일 세대나 이 세대 항암제들은 줄기암 오히려 더 키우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그걸 남겨놓고 이제 항암을 계속하는 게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분들이 있냐면 이 줄기암이 많은 단계, 근데 이런 분들을 수술하기 전에 선항암을 하잖아요. 그럼 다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도 많이 생겨요. 그래서 수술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는 경우도 많이 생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항암을 할 때 고압산소 같은 걸 해가지고 몸을 정상으로 자꾸 바꾸는 작용을 같이 하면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암을 진단 받으려면 조직 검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여러 검사 중에 혈액 검사가 제일 부정확하고 그 다음이 영상이거든요. 영상은 일 밀리미터 밑에 게 안 보여요. 근데 일 밀리미터만 해도 암세포 백만 개 있는 거거든요. 백만 개. 그러니까는 영상으로 완벽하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조직을 떼어내가지고 보는 그 조직 검사가 가장 정확한 거고요. 여러분 암투병에서 제가 볼 때는 일 기냐 이 기냐 삼 기냐 사 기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내 조직이 초기암이냐 중기암이냐 줄기암이냐 이게 써 있어요. 거기에 그레이드 원이냐 그레이드 투냐 그레이드 쓰리냐. 그래서 미국의 존스 홉킨스 대학병원에 보면은 암 환자 예후를 결정하는 건 두 가지다. 하나가 그레이드, 지금 이 조직이 어느 상태냐. 그 다음 또 하나가 기수, 스테이지. 근데 우리나라 대학병원 선생님들이 지금 기수는 설명을 해주는데 그레이드 설명을 너무 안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암 환자분들은 반드시 수술 이후 조직검사 결과지를 보시고 내 암이 줄기암이 얼마나 많은 암인지, 그레이드가 원인지 투인지 쓰리인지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달라지거든요. 그거를 반드시 이제 확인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전이가 의심이 되면은 대학병원에서 뭘 찍냐면 페트씨티라는 걸 찍어요. 피이티씨티인데 이 피이티씨티를 찍으면은 전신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폐만 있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뼈에 있네, 간에 있네, 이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암 환자 통증에서 가장 심한 건 췌장암 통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뼈전이 통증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통증이 심해서 이제 잠을 못 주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마약성 진통제로도 뼈전이가 안 잡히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뼈전이 통증이. 그 다음에 폐전이가 되면 당연히 기침이 많이 난다든지 뭐 가래가 많이 끓는다든지 그런 경우도 많죠. 위로 전이되는 경우는 이제 위암이 복막으로 전이가 굉장히 많이 되는 건데 위에 암 있는 상태에서는 당연히 이제 소화나 이런 데 굉장히 문제가 있겠죠. 영양제로 생명을 유지하시는 분도 봤고요. 제가 이제 위에서 난소로 전이돼서 그 난소가 양측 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커지면서 직장을 눌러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대변을 못 보신 분도 있어요. 그래도 음식도 못 먹으니까 눌러가지고. 그래서 각 장기마다 전이가 되면은 그 장기의 기능을 못하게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더 위험한 거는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의 차이가 그게 있는데, 양성 종양은 난소낭종이나 자궁 근종 같은 건데 그런 것들은 이렇게 벽을 뚫고 가지 못해요. 이 벽을 만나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는 신호가 나오거든요. 근데 악성 종양은 문제가 뭐냐면 이 벽을 뚫고 가요. 그래서 어떤 분이 계셨냐면 자궁 경부암이셨는데 이분이 재발이 됐는데 자궁암이었는데 직장을 뚫고 들어간 거예요, 암이. 그래서 직장이 막 출혈이 막 계속 나오고 이러면서 암이 알게 된 거고, 이걸 못 잡아가지고 결국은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렇게 전이가 되면은 각 장기의 기능을 못할 뿐더러 인접 장기까지 뚫고 들어가서 출혈이 생긴다든지 이런 문제가 이제 심각해지는 거죠. 그래서 전이가 위험한 거고요. 지금 여태까지 제가 본 환자 중에 뼈전이가 되면 환자분들이 아 이제 나는 끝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많이 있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뼈전이가 통증이 심한데 그게 마약성 진통제로 잘 안 잡히니까 굉장히 삶의 질이 떨어져요. 그걸 못 참고 이제 호스피스로 가셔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거든요. 지금은 그래도 뼈전이에 대해서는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방법을 많이 찾아서 뼈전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치료 방안이나 이런 걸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막전이라는 전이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장기를 이렇게 뒤덮고 있는 복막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복막들로 전이가 되면은 거기는 혈관이 별로 없어가지고 항암제가 못 들어가요. 그래서 잘 치료가 안 됐는데 그래도 요즘엔 어떤 시술들이 나왔냐면은 하이펙이라는 시술이 나왔고요. 하이펙은 뭐냐면 개복을 한 다음에 복막을 뜯어내요. 뜯어내고 거기 보이는 암들을 이제 다 떼어낸 다음에 이걸 꿰매고 항암제를 넣어가지고 이 항암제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거든요. 항암제를 끌려서 넣어줘요. 잘 침투가 되도록. 그렇게 해서 하는 게 하이펙이고, 이제 하이펙은 사실은 이 복막을 다 뜯어내기 때문에 몸에 미치는 타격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체력이 안 좋은 분들은 하이펙 하다가 하고 나서 금방 돌아가시고 뭐 이런 분들 많이 봤고, 요즘 이제 하이펙 말고 라이펙이라고 내시경으로 구멍만 뚫어가지고 내시경적으로 보이는 것들 이제 뜯어내고 항암제를 끓여서 넣어주는 라이펙이라는 시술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그래도 복막전이도 많이 치유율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복막전이가 되는 암이 난소암, 대장암, 그다음에 췌장암, 위암 요 네 가지가 이제 복막전이가 잘 되는 암들이거든요. 근데 요 암들 중에서 난소암 치료율이 굉장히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옛날보다는 전이가 돼도 그래도 요즘은 생존율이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되게 두려워하는 것 중에 뇌전이가 있거든요. 근데 뇌전이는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치료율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유방암이나 폐암이 뇌전이가 잘 생기는데요. 뇌로 갔을 경우에 요즘 방사선 치료라든지 감마나이프라는 치료가 굉장히 발전을 해가지고 치료율이 많이 높아져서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위험한 경우는 단 한 경우인데 이 뇌전이가 돼가지고 뇌 수막 같은 데로 전이가 되면 이건 위험해요. 그러니까 뇌 안쪽으로 가면은 이거를 감마나이프 같은 걸로 이제 이걸 지져내면 되는데, 이 바깥쪽으로 가면 이게 골치 아픈 게 우리 뇌는 척추를 타고 척수가 쭉 꼬리뼈까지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콩나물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뇌수막으로 가면은 밑에까지 내려가 버려요. 그러면서 이제 치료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로 바뀌거든요. 이제 이렇게 뇌수막 전이 이런 게 아니라면 뼈전이든 복막전이든 뇌전이든 그래도 생존율이 많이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암 환자분들이나 일반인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뼈전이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세요. 그러니까 뼈전이가 얼마나 흔하냐면 유방암이 전이가 일어났다 그럼 칠십, 팔십 퍼센트는 뼈로 가요. 전립선암도 전이가 일어났다 그러면 칠십, 팔십 퍼센트 뼈로 가요. 폐암은 오십 퍼센트가 뼈로 가요. 그러니까 뼈전이가 굉장히 많고 흔한데 생각보다 이게 치료가 잘 안 되고 있어요, 현재. 사실 뼈전이가 생기는 이유는 뼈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골다공증이 근본인 거죠, 사실은. 암은 혈액으로 흘러다닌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뼈에도 혈관이 있거든요. 근데 그 혈관이 그렇게 크진 않기 때문에 만약에 운 좋게 거기를 갔어요, 걔가. 면역계가 못 가죠, 이쪽으로. 그러니까는 이 구멍 안에서 얘가 성장하기 너무 좋은 거예요. 공격이 없잖아요. 면역계가 공격도 안 하지. 그러니까 이제 틈에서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갉아먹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럼 뭘 해야 되냐? 뼈전이가 안 되려면 암 환자들은 기본적으로 골다공증 예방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비타민 케이 투, 그 다음에 각종 미네랄들이 함유된 그런 건강기능식품과 미네랄이 제일 많은 걸로 해죽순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죽순이 우리나라에 지금 수입이 돼서 해죽순 꽃봉오리 차 이렇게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가격도 저렴하거든요. 그런 걸로 미네랄을 채우셔야 돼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온 걸로 해초, 그 다음에 생선, 그 다음에 뭐 해죽순 이런 걸로 이제 미네랄을 채워야 되는 거고, 소금을 먹기 위해서 마라탕이나 이런 막 진한 이런 걸 먹으면 안 되는 거고, 자연에서 나오는 슴슴한 맛, 콩나물이나 미역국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런 걸 흡수를 해야 되는 거겠죠. 뼈전이 같은 경우는 일단은 호르몬성 암들이 많이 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뼈전이가 잘 되는 암은 전립선암입니다. 두 번째는 유방암이고요. 전립선암은 칠십, 팔십 퍼센트, 유방암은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가 뼈로 가게 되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은 호르몬, 남성 호르몬이나 여성 호르몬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뼈 형성에 기여를 해요. 그런데 이제 유방암 환자들 같은 경우는 항호르몬제를 많이 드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에스트로겐의 작용을 막으면서 뼈가 형성되는데 문제를 유발시켜요. 그러면서 이제 뼈전이가 잘 생기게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폐암이에요. 폐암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뼈전이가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암들의 뼈전이가 생기면은 근본적으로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지금 이제 대학병원 치료에서는 이게 뼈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뼈에 이렇게 암이 있죠. 그러면 대학병원에서는 얘를 죽이려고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항암이나 방사선을 통해서 암세포를 직접 공격을 하는 방식을 쓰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만약에 옆에 구멍이 있어요. 그럼 글로 도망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 방사선 치료 후에 그 옆자리에서 다시 전이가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발견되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런 치료 기법 때문에 이제 나오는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치료를 어떻게 하냐면 구멍을 다 메꿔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방안이 이제 뼈에 뚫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대학병원에서 하는 표준 치료는 대부분 따발총 같은 걸로 막 다 쏴 죽이는 거죠. 근데 공간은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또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이 공간을 다 없애버려요. 공간을 다 메꾸는 거죠. 미네랄들을 통해서. 그러면 이 공간이 저 천장이 밑으로 내려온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여기는 생명체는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죽이는 방식에 좀 차이가 있는 거죠. 제가 뼈전이를 치료하는 방식하고 대학병원이 치료하는 방식에. 그래서 이제 저는 피이티씨티를 찍어 오시면은 뼈 하나하나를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이제 공간이 얼마나 있는지, 사실은 뼈전이가 되면 한 군데만 되는 경우는 드물어요. 여러 군데 되는 이유가, 왜냐면 골다공증이 있는 상태에서 뼈전이가 되기 때문에 한 군데만 막으면 이게 답이 없어요. 전신의 뼈를 튼튼하게 하는 방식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 거고요. 예방법도 골다공증 있는 분들을 골다공증을 없애는 방향으로 예방을 해야 됩니다.
이 암 진단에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게 내가 몇 기냐 이것도 있지만, 내 조직이 지금 암이 어떤 초기암인 거냐, 암이 생긴 지 얼마 안 된 거냐, 아니면 이거 오래된 거냐, 이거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기에 정상세포 뿅 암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정상세포도 전암 단계를 여러 단계를 거쳐요. 아주 여러 단계를. 그래서 뭐 자궁경부 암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자궁경부 이형성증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일, 이, 삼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초기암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초기암이 그럼 가만히 있냐? 얘도 면역계랑 싸우고 회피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얘도 변해요. 그래서 초기암, 중기암, 줄기암으로 가게 되고, 이게 수술 후 조직검사 결과지에 자세하게 써 있습니다. 그레이드 일이냐, 이냐, 삼냐 이렇게 써 있고, 그래서 이걸 굉장히 중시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레이드 삼가 되면 줄기암이라는 게 많은 상태가 되는 건데요. 이 줄기암의 많은 상태는 전이를 잘 유발시켜요, 얘가. 그래서 다른 쪽으로 잘 가요. 이게 씨앗이 돼가지고 이 줄기암이 혈관을 타고 다른 데로 가면 거기서 초기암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줄기암은. 그래서 이제 전이가 잘 되는 암은 이 그레이드 삼인 암들, 이런 암들은 재발률도 높고 전이율도 굉장히 높습니다. 암 환자분들이 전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내 암이 전이가 잘 되는 암일 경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거죠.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거고, 이 줄기암으로 가면 갈수록 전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내가 조직검사에서 이런 암으로 나왔다 그러면 음식 관리나 생활 관리도 더 철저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암이 지금 정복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암덩이가 이렇게 세 겹이라고 그랬잖아요. 바깥쪽을 싸고 있는 이 종양 미세환경, 이 부분이 우리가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잠도 잘 자고 좋은 음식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스트레스 관리도 잘하고 하면 이 정상세포가 공격하기 쉬운, 우리 면역세포가 공격하기 쉬운 상태로 바뀌어요. 그런데 나쁜 음식 먹고 운동도 안 하고 뭐 잠도 잘 못 자고 스트레스 관리 잘 못하고 이러면은 여기가 딱딱해지고 끈적해지고 그러면서 우리 면역세포 공격하기 어려운 상태로 바뀌어요. 그리고 두꺼워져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관리가 나의 암 상태에 직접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이를 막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관리에 이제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고, 뼈전이를 막기 위해서는 골다공증 예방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